안녕하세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바로 가져온 차량 케이 세븐에서 인기 제일 많은 차량이에요. 정말로 All New 케이 세븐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 차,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장거리 운전만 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구백팔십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이제 가격 다 말씀드렸으니까 스펙 먼저 말, 스펙도 말씀드려야 되겠죠. 스펙 말씀드리면은 이천십칠 년식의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의 All New 케이 세븐 삼 점 삼 어, 리미티드 플러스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랑 썬루프만 빠져있는 풀옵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 차주분께서 진짜 장거리 운행만 하셨습니다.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너무 괜찮고요. 삼 점 삼이라서 확실히 주행 질감은 굉장히 좋아요. 뭐 연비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주행 질감을 좀 고속 주행 좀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나쁘지 않은 차량이다 라고 전 굉장히 생각, 어, 개인적으로 생각이 이렇게 들고요. 어, 일단 차량 이제 바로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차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일단 이제 외관부터 한번 볼게요. 외관 보면은 이제 스타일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어서 안구, 사구 안개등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면 상태, 라이트 상태 너무 깨끗해요. 어, 그리고 앞에 전면 센서까지 들어가 있어서 주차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앞에 타이어 트레이드는 이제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어요. 그 다음에 타이어가 굉장히 좋아요. 미쉐린 씨씨, 이제 씨씨라고 해가지고 씨씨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타이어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들어가 있고, 앞뒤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뭐 크게 문제 있는 부분은 없다라고 봐요. 그리고 외관 상태도 보시면은 외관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뒤트렁크 쪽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테일 램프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뒤에 이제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한번 보면요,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사이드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리어 커튼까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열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리어 커튼, 그 다음에 디아이스 조그 셔틀, 그 다음에 공조까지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장거리 혼자 운행을 거의 하셔가지고 뒷자리 동승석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앞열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랑 그 다음에 파워 윈도우, 그 다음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telescope이랑 현재 주행거리 보시면은 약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시동 딱 걸어보면은 굉장히 좋아요. 연식 오래된 키로수 짧은 차량보다 확실히 장거리 운행한 차량들의 엔진 미션 상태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앞쪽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넣어 보면은 후방 카메라 화질 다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그 다음에 auto hold, rear 커튼, 드라이브 모드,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walk-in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크렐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주행에 이제 뭐 밤때 아니면은 시, 어, 노래 들으면서 가기 굉장히 좋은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가성비 굉장히 좋은, 키로수는 좀 많이 탔지만 엔진 미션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일단 가격 얼마냐? 가격은 구백팔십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고 하체 소음도 전혀 없습니다. 어, 스펙 말씀드리면은 이천십칠 년식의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탄 All New 케이 세븐 삼 점 삼 리미티드 플러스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 상태 너무 괜찮고요. 옵션도 필요한 것만 쏙쏙쏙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구백팔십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볼 수 있고 수수료 없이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들 업로드 할 거니까 구독과 저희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응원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더욱더 열심히 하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